各位弟兄姐妹们，大家好， 안녕하세요. 해석이 있는 중국어 성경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입니다. 자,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哥林多前书2章12节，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哥林多前书2章12节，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
자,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는 哥林多前书2章12节，哥林多前书2章12节，我们所领受的， 우리가 领受하면은 받다. 우리가 받은 것은 并不是 A, 乃是 B입니다. 并不是 A, A는 世上的灵, 세상의 영이 并不是 아니고 乃是 바로 뭐뭇입니다. 从神来的灵 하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뭐뭐로부터 从来 뭐뭐로부터 온, 하나님께로부터 온 灵 영입니다. 우리가 领受 받은 것은 世上的灵 세상의 영이 아니고 从神来的灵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입니다. 叫我们能知道，叫 하면 사역동사, 叫我们 하면은 우리들로 하여금 能 하면 할 수 있다, 知道 알 수 있다, 알 수 있게 하심입니다. 자, 能 하면 조동사고 知道 하면 알다, 요게 동사고 나머지가 다 목적어입니다. 神 하나님께서 开恩 하면은 은혜를 베풀다. 그러니까 은혜를 베풀어 赐주셨다. 给我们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일들을 叫我们 우리들로 하여금 能知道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것은 세상의 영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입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能知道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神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하나님께서 给我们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일들을 叫我们 우리들로 하여금 能知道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자, 처음부터 읽어보겠습니다. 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 자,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哥林多前书2章12节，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哥林多前书2章12节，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
자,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我们所领受的，并不是世上的灵，乃是从神来的灵，叫我们能知道神开恩赐给我们的事。哥林多前书2章12节。大家辛苦了，主内平安，下次再见。